신앙의 대를 이읍시다. 유다의 며느리 다말이 유다에게 베레스와 세라를 낳아주었으니 유다의 아들이 모두 다섯이더라. 역대기는 최초의 인간 아담으로부터 다윗 시대까지 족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족보를 기록한 목적을 역대기에서는 직접적으로 언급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족보를 추적하다 보니 창세기부터 이어온 하나님의 백성의 역사가 파노라마처럼 펼쳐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2장 초반에 유다 지파의 족보에 대한 부연 설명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당시 역대기 독자들이 유다 백성들이었고 유다 지파에서 메시아가 출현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유다의 장남 에르는 하나님 보시기에 악하였으므로 죽게 됩니다. 에르가 어떤 악을 행하였는지 성경은 침묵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38장을 보면 미망인이 된 다말은 당시 관습이었던 형사취수, 곧 계대 결혼 제도를 통하여 시아버지 유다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았습니다. 다말은 하늘이 무너지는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신앙의 대를 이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신앙의 대를 이을 생각을 하고 있나요? 아니면 신앙보다 더 중요한 가치관을 선택함으로 신앙의 대를 멈출 생각을 하고 있나요? 하나님의 백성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계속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 같은 사람을 선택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를 통하여 신앙의 대가 계속 이어지게 하옵소서. 저에게 주어진 책임과 의무를 성실하게 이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가정과 교회 그리고 사회에서 모본이 되고 주님의 빛을 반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